오늘도 기쁘고 감사한 주일이에요. 친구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믿음을 주셨어요. 믿음은 하나님만 믿고 의지하는 거예요. 오늘도 하나님이 주신 믿음으로 우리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예배를 드려요. 그리고 짜잔! 이 선물은 유튜브에서 CM으로 올라가는 친구들을 축하하기 위해 준비한 선물이에요. 모든 친구들 축하합니다. 그리고 사랑하고 축복해요. 들이 시간에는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시간이에요. 예쁘게 기도해요. 유튜브 어린이들, 반갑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아름다운 아침과 새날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이 아침에도 하나님께 경배와 찬양으로 예배하게 되어서 감사합니다. 오늘 아침에 전도사님을 통해서 하나님이 곤략을 이기게 했어요라는 말씀을 잘 듣게 도와주세요. 그리고 이번 주 CM으로 올라가는 언니, 오빠들 많이 많이 축복해 주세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사랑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께서 오늘 우리 유튜브 친구들에게 주시는 말씀은 다윗의 이야기예요. 다윗은 하나님의 이름으로 몸이 아주 큰 골리앗을 이겼어요. 어떻게 골리앗을 이겼을까요? 그럼 하나님 말씀을 읽어보아요. 다윗시 블레셋 사람에게 이르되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 오거니와 나는 망군의 여호와의 이름 곧 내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에 하나님의 이름으로 내게 나 가노라 사무엘상 17장 45절 말씀 다 같이 큰 소리로 아멘 자 그럼. 하나님의 말씀을 시작할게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영영. 하나님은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 여기에 다윗이 있어요. 다윗은 양을 지키는 목자예요. 다윗은 하나님을 사랑했어요. 다윗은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을 좋아했어요. 어느 날 아버지가 다윗을 불렀어요. 다윗아, 지금 블레셋과 전쟁 중이란다. 전쟁터에 나간 형들에게 먹을 것을 가져다주고 형들이 잘 지내고 있는지 보고 오너라. 네, 알겠어요, 아버지. 다윗은 전쟁터에 도착했어요. 그때. 저런 큰 목소리가 들려왔어요. 우와! 나는 블레셋의 용사 골리아시다 나를 이길 수 있는 자가 있으면 당장 나오너라. 너희가 겁을 먹은 것을 보니 너희의 하나님은 겁쟁이구나. 골리앗은 키와 몸집이 엄청 크고 힘도 센 용사였어요. 이스라엘의 군인들은 골리앗을 무서워했어요. 아무도 골리앗 앞에 나서지 못했어요. 아, 큰일이다. 골리앗은 정말 무서워. 저큰 덩치 좀 봐. 아무도 골리앗을 이길 수 없을 거야. 맞아. 절대 누구도 이길 수 없어. 이때 다윗은 화를 내며 이스라엘 군인들에게 물었어요. 도대체 골리앗이 누구이기에 살아계시는 하나님의 군대를 무시하는 겁니까? 사울 왕은 다윗이 한 말을 사람들을 통해 전해 듣고 다윗을 불렀어요. 다윗은 사울 왕에게 말했어요. 제가 골리앗과 싸우겠습니다. 사울 왕이? 다윗에게 말했어요. 다윗아, 너는 골리앗을 이길 수 없어. 골리앗은 군대 장수지만 너는 아직 어린 소년이 아니냐. 그러자 다윗이 말했어요. 제가 양을 지킬 때 사자나 곰이 와서 어린 양을 물어갈 때가 있었어요. 그때마다 저는 용감하게 싸워서 어린 양을 구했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하는 사람을 어떻게 그대로 둘수 있습니까? 다윗이 계속 말했어요. 하나님께서 저를 사자와 곰의 발톱으로부터 살려주셨어요. 분명히 하나님께서는 저를 블레셋 사람에게서도 분명히 살려주실 거예요. 저는 하나님을 믿어요. 사울 왕은 다윗의 말을 듣고 허락했어요. 그럼 가서 싸우거라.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하시기를 원한다. 사울왕은 다윗에게 자기의 갑옷을 입혀 주었어요. 다윗은 몇 걸음 걸어 보았지만 너무 무거워서 휘청휘청. 휘청. 다윗에게는 너무 크고 무겁기만 했어요. 결국 다윗은 갑옷과 투구 칼을 모두 벗었어요. 다윗은 막대기를 들고 돌 다섯 개를 주머니에 넣은 후 골리앗에게 나갔어요. 다윗의 모습을 본 골리앗이 말했어요. 없구나. <laughs> 나를 어떻게 보고 저런 막대기만 가지고 나왔느냐 내가 믿는 신이 너에게 벌을 줄 것이다 <laughs> 골리앗과 블레스 사람들은 다윗을 보고 비웃었어요 그러나 다윗은 골리앗 앞에서 당당하게 말했어요. 너는 나에게 칼과 창을 가지고 나오지만 나는 이스라엘 군대에 하나님의 이름으로 너에게 나아간다. 하나님께서 내가 이기게 하실 것이다. 전쟁에서 이기고 지는 것도 하나님께서 결정하신다. 하나님은 살아 계신다. 하지만 골리앗은 여전히 다윗을 웃으며 비웃기만 했어요. 그때였어요. 다윗이 물매를 돌리면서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하나님, 하나님의 이름을 무시하는 저 골리앗에게 하나님의 능력을 보여주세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 둘, 셋. 다윗은 물매를 힘껏 던졌어요. 우와, 거인 골리앗이 쓰러졌어요. 우와, 하나님이 다윗을 통해서 골리앗을 이기게 하셨어요. 친구들 다윗이 어떻게 골리앗을 이겼을까요? 아무도 다윗이 저렇게 덩치가 큰 골리앗을 이길 거라고 생각하지 못했어요. 그렇지만 다윗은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고 의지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다윗이 골리앗을 이길 수 있도록 도와주셨어요. 친구들, 우리도 다윗처럼 하나님을 믿고 의지할 때 놀라운 일을 할수 있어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믿음을 주셨어요. 다윗처럼 하나님을 잘 믿고 의지하는 하나님 나라의 모든 친구들이 되어요. 자, 그럼 함께 기도해요. 눈을 감고 두 손을 꼭 모으고 하나님께 기도해요. 하나님, 다윗은 하나님을 믿고 의지했어요. 하나님께서는 하나님만 믿는 다윗이 골리앗을 이기도록 도와주셨어요. 우리도 다윗처럼 하나님만을 믿고 의지하는 하나님 나라의 어린이가 되도록 믿음을 주시고, 날마다 기도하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